자, 지구와 생명의 역사에서 변화를 가져온 광합성에 대한 설명. 광합성 반응물은 물하고 이산화탄소죠. 지, 광합성이 지구에 끼친 영향 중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면서 오존층이 형성된 게 아니라 산소가 증가된 거고, 광합성 반응은 산화 환원 반응입니다. 광합성은, 광합성은 이산화탄소를 환원시켜서, 환원시켜서 포도당을 만든다. 뭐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 어, 포도당을 다시 이산화탄소로 만들 때는 그게 산화예요, 산화. 요게 지금 요거는 환원이고요. 그 다음에 화석연료 연소는 산화 환원 반응입니다. 화석연료 연소에는 산소가 관여하고, 어, 화석연료 연소 시 반응물은, 예, 뭐 탈물질과 산소지. 요건 생성물이야, 생성물. 요거는 반응물이라고 하시면 생성물이 이산화탄소와 물이고요. 반응물은 탈물질과 산소. 그 다음에 화석연료가 연소할 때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하면서 산업혁명을 이룰 수 있었다. 맞고요. 기역 디귿. 자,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을 구성하는 주성분은 탄소, 수소. 뭐 석탄은 주로 탄소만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예, 석유는 이제 탄소, 수소가 대부분이고, 천연가스도 탄소, 수소로 되어 있고요. 예. 주성분은 이제 탄소, 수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탄소, 수소가 주성분인데 산소랑 반응하니까 이산화탄소도 나오고 뭐 물도 나오고. 그 다음에 사 번에 자, 가해를 화학 반응식으로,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면, 어, 이거랑 산소랑 반응해서 물과 이산화탄소. 물론 이거 맞다고 해야 되나? 이거 반응식으로 나타내려면 원래는 화학식으로 써야 되잖아요. 애매하네, 한글로 써 있어가지고. 내용은 맞거든요. 내용은. 그림 나에서 철광석이 산화되는 과정이 일어난다. 철의 재료는 철광석이 환원되는 거고, 환원. 산화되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다에서 반응이 있었기에 상당 부분의 산소로 바뀌, 대기 상당 부분이 산소로 바뀔 수 있었다. 맞죠? 디귿만 있는 건 없네. 기역도 선택하긴 해야겠네. 원래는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려면 이게 이거를 화학식으로 써야 됩니다. 원래는. 예. 화학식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좀 그렇지만 뭐 선택할 게 지금 사 번밖에 없고 사 번이 답인 거죠? 예. 그 다음에 인류 역사를 바꾼 화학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연 상태에서 철은 주로 철광석 상태로 얻어지는 게 맞고요. 여기 답이네. 나머지는 뭐 읽어보시고, 자, 구리판을 이제 겉불꽃에 대면 얘가 검게 변하면서 산화구리가 됩니다. 구리는 산소를 얻어 검게 변한다. 맞고요. 근데 속불꽃에다 넣으면 원래 구리로 돌아갑니다. 환원 반응이 일어나고, 가에서 가열로 변한 구리는 처음 구리와 다른 성질이 되는 게 맞고요. 산화구리. 나에서 산화되는 물질은 산화구리 이다. 환원되는 물질이라고 써 있어야 돼. 환원되는. 환원되는 산화구리가 다시 이제 뭐 일산화탄소 이런 거랑 반응하면은 구리로 환원됩니다. 답은 삼 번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드라이아이스가 이제 씨오투인데요. 씨오투랑 마그네슘이랑 반응을 하면 산화 마그네슘이 되고, 흰색 가루가 산화 마그네슘이고 탄소가 남아요. 탄소. 근데 요 반응이 이제 반응식을 다 맞추려면 뭐 여기는 이 이렇게 써 있어야겠네요. 안 맞네. 아, 마그네슘이 이면 되네. 예, 마그네슘이 이면 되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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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되네요. 자, 그래서 나에서 나에서 마그네슘이 산화가 된 거지. 산소랑 결합했으니까. 나에서 드라이아이스는 환원된다. 산소가 떨어져 나간 거죠. 산소 떨어지면 환원. 흰색 가루는 수용액에 전기 전도성이 있다. 맞죠? 이게 이온 결합 물질이기 때문에 물에 녹이면 전기 전도성이 있습니다. 이온이 생겨서. 그래서 답은 어, 니은 디귿 오 번, 오 번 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에 어떤 금속에다가 이제 뭐 붉은색 물질이 석출됐다. 구리 만들어졌다 이 소리야. 구리. 황산구리 수용액이면 구리 이온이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있는데 뭐 이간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이 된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B는 어, 아무런 변화가 없대요. 그러니까 B랑 A는 뭐 이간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하여튼 반응은 안 했대. 그래서 가에서 붉은색 물질은 구리가 되는 게 맞고, 구리는 B보다 환원되기 쉽다. 맞죠? 이게 전자를 얻는 게 환원이죠. 환원. 전자를 얻기 쉽다 이 소리에 반응이 같다 이 소리잖아요. 어. 그래서 구리는 B보다, 아, B보다네. B보다. 그럼 얘랑도 비교해야 되는구나. 일단은 여기에서는 그 산화되기 쉬운 애로 할게. 산화. 산화되기 쉬운 애는 반응이 안 갔죠. 그럼 얘가, 얘가 A가 산화되기 더 쉬운 거야, B보다. 왜냐면 지금 A가 전자를 잃어버린 상태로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어, 구리랑 A에서는 구리가 환원됐지? 애매하네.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B가 환원되기 쉬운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면? 네, 잠깐만요. 자, 구리는 금속 B보다 환원되기 쉽다. 모르는데 얘랑 어떻게 비교하지? 어, 산화되기 쉬운으로 그대로 할게요. 이 둘 중에 산화되기 쉬운 건 A죠. 왜냐면 어, A가 산화됐잖아. 이게 산화된 거잖아요. 그죠? 어. 이 둘 중에 산화되기 쉬운이면은 A죠. 어. 근데 얘랑 얘랑은 뭘 안 했는데? 음, 모르겠고. 그 다음에 A는 B보다 산화되기 어렵다. A는 B보다 산화되기 쉬워요. 답 일 번인가요? 네. 요거는 둘은 모르, 지금 구별할 수가 없어요. 지금 니은은. 그 다음에 구 번에 자, 마그네슘 조각이랑 수소랑 반응해서 이거는 녹고 이거는 산화됐고 이거는 환원됐습니다. 요거는 산화, 예, 요거는 환원, 전자 얻었어요. 자, 그래서 마그네, 아, 용액의 H 플러스 수는 감소한다. 감소하는 거 맞고요. 마그네슘 조각의 질량 감소한다. 자꾸 녹으니까 질량, 이 조각의 질량 감소하는 거 맞고, 마그네슘은 산화되고요. 수소 이온은 환원되는 거 맞고, 반응 후에 총 이온수 증가한다. 예, 틀렸는데 이온 두 개가 하나로 되는 거기 때문에 이온수는 감소해야 되지. 이온수 감소한다. 사 번. 그 다음에 아연이랑 구리, 아연이랑 구리 이온이야. 이거 반응하면 아연은 이온되고요. 구리는 석출되고, 구리는 전자를 잃고 산화된다. 전자를 얻고 환원되고, 자, 수용액의 푸른색이 점점 옅어진다. 맞는데 구리 이온이 적어지기 때문에 옅어지는 거 맞습니다. 수용액에서 아연 이온 수는 증가, 아연 이온 증가하네. 니은 디귿 사 번.
구리가 환원되는 거죠.
구리 환원되는 건데, 근데 구리 이온이 환원된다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주어를 잘 써야 되는데, 구리 이온이 환원된다. 뭐 구리로 환원된다. 뭐, 뭐 이런. 하여튼 환원되는 거는 구리 이온이 환원되는 거고, 아연은 산화되는 거고. 전자 잃어버리면 산화, 전자 얻으면 환원. 그러니까 환원되는 물질을 이렇게 물어보면 구리 이온 쓰셔야 돼요. 얘를 써야 돼요. 얘. <clears throat> 십일 번에 자, 옳지 않은 거 광합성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광합성은 에서 이산화탄소는 포도당으로 환원되는 게 맞아요. 어, 이렇게 환원이고, 이거 환원이고요. 이게 사실 수소를 잃어버리면은 그게 산화야, 산화. 그, 그 정의는 이제 통합과학에서는 안 나와 있는데, 수소 잃어버리는 건 산화고요. 호흡은 이렇게 되는 게 산화고요. 산화. 포도당이 산화되는 거고, 이산화탄소 수소 얻으면은 환원이거든요. 수소 얻으면 환원. 자, 광합성에서 산화가 먼저 일어난 뒤 환원이, 그런 건 아니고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호흡은 산소, 호흡에서 산소는 물로 환원된다. 산소는 물로 환원된다. 맞아요. 이거 좀 통째로 외워두셔야 돼, 사실은. 이 상황이. 호흡에서 포도당은 이산화탄소로 산화된다. 포도당은 이산화탄소 산화된다. 맞고요. 광합성과 호흡은 모두 산화하는 반응 맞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에 자, 가에서 마그네슘 환원된다. 산화된 거죠? 산소랑 결합했잖아. 산화된 거고. 나에서 한 개의 물이 반응할 때 이동하는 전자수는 두 개다. 얘가 구리가 이가 플러스고요. 근데 영이 되잖아요. 어. 요거는 이제 무, 이건 수소 이온, 아, 수소 이온이 아니라 수소 분자 한 개가 반응했을 때 전자 두 개 이동하는 거 맞아요. 예. 전자 두 개 이동하는 거 맞습니다. 다에서 C는 산소를 얻어 산화된다. 맞네. 산소 얻어서 산화된 거 맞아요. 니은 디귿. 사 번. 십삼 번에 철의 부식을 막기 위해서 어, 원리가 같은 거. 그 산소나 물의 그 접촉을 막는 거고, 이것도 접촉 막는 거고, 요런 거는 그냥 합금 만드는 거고, 합금. 이거는 접촉을 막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원래 음극화 보호라고 하는 거야. 음극화 보호라고 해서 전자를 잃어줘야 되는데 철이 잃어주지 않고 아연이 먼저 잃어주게 하, 잃어주게 하는 거예요. 먼저 산화되게 하는 거예요. 아연을 먼저 산화시키는 겁니다. 철이 산화되기 전에. 네. 답은 일 번. 자, 손난로를 흔들면 손난로가 따뜻해지는 것은 철이 산화돼서 그래. 산화되면서 열이 발생해서 그렇고요. 환원되면서라고 돼 있네. 틀렸고. 나에서 산화되는 건데 이거는 산화되는 거긴 한데 루시페린과 산소가 반응해서, 근데 그렇다라고 환원되는 물질 없다는 아니야. 산화 환원 반응 동시성이 있고요. 색이 변하고 반응이 비교적 빠르게 일어난다. 요게 빠르게 일어나는 건가? 뭐 연소 반응 정도 돼야지 좀 빠르게 일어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와 라는 연소 반응으로, 아니, 나, 라는 연소가 맞지만 이거는 사실은 막 그 막 열이 발생하고 이러지는 않거든요. 근데 가에서 라 모두 산화 환원 반응 맞고요. 전자 이동으로 설명할 수 있다. 맞습니다. 오 번 고르셔야 되고요.
근데 모든 산화 환원 반응은 전자이동으로 설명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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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예,
산소가 있어도 설명.
네, 산소가 있어도. 왜냐면 이제 어, 뭐, 뭐, 뭐 이런 거를 이제 산소랑 결합해서 산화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전자가 전자를 뺏긴 거고 얘는 전자를 얻은 거기 때문에, 예, 산소가 있는 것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예. 산화 환원 반응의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천연가스 연소되는 거 산화 환원 반응. 이게 앙금 생성 반응인데 앙금 생성 반응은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니에요. 그거 아, 아셔야 돼요. 앙금 생성 반응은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닙니다. 산염기 반응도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니에요. 근데 무조건 산 들어간다라고 산화 환원 반응이 아닌 건 아니고, 뭐 금속하고 금속하고 산하고 반응이 있죠? 이런 건 산화 환원 반응이야. 이런 건 산화 환원 반응이고, 산염기 반응에서는 전자의 이동이 사실은 없어요. 그러니까 염산이 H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인데 이거 수산화나트륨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거든요. 이렇게 결합을 해도 사실은 이 산화수라고 하는 걸 써서 표현하면 이게 변화가 없거든, 사실은 알고 보면. 그래서 산염기 반응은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야. 산이 들어갔다라고 모든 게 산염기 반응은 아니고, 산염기 중화 반응은 요 반응은 요 둘은 산화환원 반응이 아니에요. 산화 반응이 아닙니다. 아니다라는 걸 아시, 아셔야 되고. 식물의 광합성, 식물은 광합성하여 산소를 발생시킨다. 이거 산화환원 반응 맞고요. 기역 리을 삼 번. 됐나요? 네.